여름이 끝나가던 어느 날 오후, 인후동 모래내 시장에서 낮술을 한잔했다. 그리고 집으로 가는 도중 선왕댕이라는 표지석 옆 작은 쉼터에 앉아 잠시 쉬는 중이었다.
올여름은 어떠셨나요?
응? 저 말인가요?
장마가 지나치게 길었죠. 분명 지긋지긋했을 겁니다.
글쎄요. 저는 벌써 올여름이 그리운 걸요.
허, 그래도 아직 여름인데 가지도 않은 여름을 그리워하고 있단 말입니까? 이번 여름에 뭐 특별히 좋은 일이라도 있었습니까?
아니요. 저는 그저 그 길었던 장마가 좋았어요. 원래는 감성을 자극하는 봄비나 가을비를 좋아했고 여름 장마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었죠. 그런데 올여름 어느 비가 쏟아지던 날 그냥 괜히 비를 맞고 걸어봤는데 아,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된 겁니다. 비를 맞고 걷는 게 그렇게도 좋은 것인 줄. 다른 계절이라면 추위 때문이라도 엄두를 내지 못했겠지만 더운 여름인지라 그 후로도 몇 번이나 비를 맞으며 걷기도 하고 때론 비를 맞으며 자전거를 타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을 상상해보니 처량한 느낌인데 본인은 즐거웠다는 말이군요.
아니요. 상상하신 대로 처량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처량해서 좋았다는 겁니다.
처량해서 좋았다. 하하. 알듯 모를 듯한 말입니다.
이를테면 그것은 마치 밀린 숙제와도 같았달까요? 사실은 오래전 누가 봐도 처량하기 짝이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너무나도 교만하고 사나웠기에 처량한 감정을 느낄 여유도 없었지요. 이제 와서야 빗속을 걸으며 스스로에게 솔직한 기분이 되자 비로소 그 감정을 소화할 수 있었던 겁니다.
즐거웠다기보다는 후련하셨던 거로군요.
네, 그렇지요. 남들이 보기엔 완전 물에 빠진 씨앙쥐처럼 하고 다니는 제가 청승맞게 보였을 겁니다. 그래도 저는 좋았어요.
그래요. 비참해질 정도만 아니라면 그렇게 처량해져 보는 것도 꽤 낭만적일 듯 싶습니다.
제가 오늘 이상하게도 초면에 너무 감상적인 얘기를 늘어놓은 것 같습니다. 선생은 누구신지요? 혹시 저 아시는 분이던가요?
네, 저는 여름입니다.
네? 아, 아, 성함이 여름이신가요?
이름이 아닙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여름, 그 여름이 바로 좋을시다.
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인가? 뭐 그렇지만 그렇다고 하니 그런가 보다 하면 그만이지. 아, 예. 아, 그러시군요.
저는 이제 그만 가볼까 합니다. 자, 그럼 내년에 또 봅시다.
아, 예, 예. 다음에, 예.
음, 어, 어, 뭐지? 어, 설마 내가 집에 가다 말고 길에서 잤단 말이야? 아휴, 이래서 낮술이 사람 잡는다고 하는구나.